예. 그러니까 열렸다 닫혔다 하는 양이 현저하게 줄어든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 가셨죠?
음, 예, 예.
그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렇죠. 예. 오늘 하는 거는 완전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얘가 여기까지 오는구나.
예, 그렇죠. 예.
여기까지 오네.
그렇죠. 그렇죠. 그 전에는 우리가 out in 스윙을 안 하려고 in to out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전통적인 arm release 로테이션 했을 때는 이 나의 이 그립 끝하고 손의 뭉치가 오른쪽 이 요걸 통과를 해야 돼요.
예,
이렇게 오른쪽 주머니를.
예, 예, 예.
그러면 in to out이 되거든요.
예.
그럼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은 초보자에서 슬라이스는 교정을 하는데 중급자가 되면은 슬슬 훅이 나기 시작해요.
아,
그러면 이때부터 바로 상급자로 올라가길 원하면 이 그립 끝과 이 벗이, 그립 끝과 이 손뭉치가 거꾸로 왼쪽 포켓 있죠. 이 왼쪽 포켓 일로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해서 이 오른 어깨가 빠져나갈 수 있는 이 공간을 주고 여기서 돌아야 돼요.
예, 예.
이렇게 여기서 나가면서 이렇게.
아,
예, 근데 여길 통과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in to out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 in to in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얘가 이 그립 끝이 오른쪽을 통과하던 그립 끝이 슬슬 배꼽을 통과하면서 왼쪽을 통과하면서 어깨가 턴할 수 있는 이 공간을 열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때부터는.
음,
그러면 in to in으로 내가 스윙이 바뀌면서 클럽 페이스가 너무 많이 열리고 너무 많이 닫히고 arm 로테이션을 했던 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조금씩 해결이 되면서 이제 완전 이제 상급자로 간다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초급자 그러면 out in 스윙, 중급자 그러면 in to out 스윙, 상급자 그러면 in to in 스윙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in to in 스윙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다시. 예, 이해 가셨죠?
아. 예, 결국 in to in을 가기 위한 과정이었네.
결국 in to in을 가는 과정에서 in to out을 연습하는 거죠. 푸시는 놔도 괜찮으니까요. 예. 푸시는 이거는 금방 이렇게 보시면은 금방 원상화 돼요.
예, 예, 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지금부터는 약간 in to out으로 들어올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엎어치는 느낌으로 가도 돼요. 바로. 예. 예, 그러면 이제 똑바로 나갑니다. 예. 요게 이제 in to out 양이 이제 많은 건데, 이럴 때는 이제 나무 피해가고 뭐 이렇게 뭔가 특수한 걸 할 때 이제 이렇게 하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그대로 바로 들어와도 돼요.
예, 예.
이렇게.
그대로요.
그대로 이 골반이 그대로 들어와도 돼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그립 끝이 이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와도 돼요. 어프로치 하는 것처럼. 예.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가 그 전에는 어떻게 됐었냐면은 이 상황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 상황을 보면은 이 전에는 이제 이게 완전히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가 났잖아요.
예. 예.
슬라이스가 난 이유는 out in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슬라이스가 난 거거든요.
예.
말씀을 드리면.
예.
근데 이제 지금 몇 회의 레슨을 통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in to out으로 들어오는데 in to out으로 들어오려면 내 손뭉치와 그립이 이 오른쪽 이 포켓 주머니를 통과를 하면은 in to out으로 들어와요.
예.
이게 in to out으로 들어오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볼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overdraw가 나요. 이렇게 푸시나.
아.
이게 너무 지나친 in to out이 형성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가 이제 중급자예요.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치면은 이제 약간 드로우성 구질로 바뀌는
아. 아.
어떤 상태냐면 중급자까지 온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이때부터는 이 선수들이 고민하는 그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 드로우를 많이 내진 않아요.
예.
예, 그래서 그랬을 때는 이 그립 끝이 왼쪽 포켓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러면 마치 이렇게 컷 shot 치듯이 페이드 샷 치듯이 쳐도, 즉 다시 말하면 내가 아무리 엎어 치려고 노력을 해도 볼은 똑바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마치 이게 칩 샷 하듯이 이렇게 왼쪽을 갖고 들어와요. 예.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 페이드 구질 정도나 스트레이트가 나버려요. 이해 가셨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그 투어 프로들 있지 않습니까? 아주 정상급 투어 프로들은 뭐 페이드 샷을 친다라는 말이 이 얘기예요.
이게 갈수록 도끼처럼 치는데요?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전에는 진짜 out-in을 쳤기 때문에 볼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가는 이제 초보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회원님께 나타났었는데, 그걸 in to out으로 바꿔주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제 드로우 구질이 났는데, 드로우 구질이 나다 보니까 너무 많은 드로우 구질이 나는 거예요.
예. 예.
이거를 다시 어떻게 하냐면은 약간의 페이드성 구질을 쳐서 똑바로 펴주거나 약간의 드로우만 치는 걸로 바꿔주는데, 이때 연습 방법이 뭐냐면 전에는 이 그립의 끝과 손이 오른쪽 포켓을 통해서 여기 오른쪽 주머니를 통과했다면 앞으로는 그냥 자연스럽게 왼쪽 포켓을 이렇게 지나가는, 뭐라 했죠?
아. 예. 아.
웨지샷을 치듯이 이렇게 깎아쳐도 거의 똑바로 가거나 페이드가 가거나 미세한 드로우만 난다는 얘기죠. 엎어쳐도, 아무리 엎어쳐도 드로우 구질이 이렇게 난다는 얘기예요. 자, 백스윙 할 때는
예.
이 여기에 이 그립 끝이 꽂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가요.
예, 예,
이렇게 가는데 이게 드로우 구질을 치려면 이렇게 오른쪽 포켓을 통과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드로우 구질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왼쪽 포켓으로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얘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예, 이렇게 꺾여 들어가면서 이렇게.
아, 예, 예. 아,
그러면 헤드가 열려요.
아, 아, 예, 예,
이렇게. 그러면 엎어치는 느낌이 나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헤드가 열리면서 과도한 드로우 구질이 이렇게 약간의 드로우 구질만 남겨놓으면서 거의 스트레이트성에 가까운 볼이 이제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예. 예.
클럽 페이스를 열려면 여기서 이렇게 웅크리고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아, 오른쪽 치면 안 되는구나.
웅크리고, 예, 이렇게 웅크리고 치면 얘가 열려요. 이렇게.
예, 예.
근데 지금은 이렇게 치니까 닫히는 거고 웅크리고 쳐야 되거든요.
다 닫혀.
오른 어깨가 밑으로 들어가면서 얘가 이렇게.
예,
그래갖고 이제 클럽 페이스를 다시 열면 되세요. 이렇게 치면서. 예. 그래서 이 정도만 드로우가 나게끔. 이해 가셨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요 동작만 나오면 돼. 웅크리면서 얘 그립 끝이 왼쪽 포켓을 지나가요. 그렇게. 그렇죠. 그렇게. 예. 그렇죠. 그 동작이 이제 그 동작만 마지막으로 남은 거예요. 이렇게 선수들이 저 왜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서 치지 하는 그 동작이 이제 나와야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들어가는 거죠. 조금 어렵긴 한데 어쨌든 요게 웅크리고 들어가서 치는 요 동작이 나오면은 이제 거의 완성되는 겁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쳐보시고.
여기를 쳐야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들어간다. 그리고 들어간다.
예, 다시 한번 쳐보시면 클럽 페이스가 이제 열려야 되는데 이 클럽 페이스가 열리려면 얘가 이렇게 웅크리고 들어가는, 요렇게 쳐야 얘가 열려요. 요렇게. 요렇게.
예,
예, 이렇게. 요렇게 웅크리고 들어가야 얘가 열리거든요. 이렇게.
예.
예. 근데 그냥 팔을 펴버리니까 닫히고 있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손은 움직이지 말고 웅크리고 들어가서 그립 끝이 왼쪽 포켓을 통과하도록 이렇게 해주면 얘가 열려서 맞아요. 이렇게. 손은 이렇게 아예 안 쓰고 이렇게 웅크리는 걸만 치는 거예요.
손을 거의 안 쓰는데요, 지금? 예.
이렇게.
웅크린 힘으로만 치네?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얘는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대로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아,
그 클럽 페이스 손장난하지 말라는 이유가 클럽 페이스가 왔다 갔다 하면 볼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런데요? 이러, 그냥 이렇게 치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게 치는 거죠. 가능한 한. 예.
이게 맞나, 이거 저.
예.
그렇죠. 그렇게 쳐야죠. 예. 예.
지금 이거 uncocking 이건 어떡하죠?
없애는 거죠. 이제 점차.
아, 이제 없애는 거예요?
예, 조금씩 없애는 거죠. 예.
아, 이거 거의 이대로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인데요, 이렇게
예. 네. 그렇죠. 예. 백스윙 했다가 그대로, 예.
그대로 들고
예, 그대로 치는 거죠. 예. 어깨로만.
그대로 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요렇게, 예, 일관되게 나오게.
아,
지금 요런 느낌대로 가면은 클럽 패스가 지나치게 in to out이 안 되면서 페이스는 약간 열려 있는 상태로 거의 드로우만 나게끔 이렇게 돼 있는 수치가 나오는 거거든요.
얘가 지금 이 상태에서 요대로 그냥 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이제 향후로는 세게 치지 말고 그 한 200만 치더라도 계속 이렇게 방향성 위주로.
예.
예, 지금처럼. 예.
이대로 넘어가는 거야.
예.
이건
요렇게 이렇게 나오게. 예, 지금처럼.
어떻게 이걸 저거 0이라는 건 지금 어퍼 블로가 안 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약간 너무 내려 맞는다는 얘기긴 하죠. 손이 가만히 있는 이유는 클럽의 패스는 스윙에 영향을 덜 미치는데, 그러니까 볼 궤적에 영향을 처음서부터 끝까지 미치는 게 클럽 패스예요. 출발부터 랜딩까지. 그런데 클럽 패스는 출발에는 별로 관여하지 않고 있다가 공중에서 힘이 빠져서 떨어지기 시작할 때 이때 in to out으로 맞았느냐 out in으로 맞았느냐에 따라서 왼쪽으로도 가고 오른쪽으로도 가요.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바로 이 손동작이에요.
이 릴리즈는 어떻게 해요? 여기서
그러니까 보시면은 우리가 옛날 스윙은 안 좋고 지금 스윙은 좋다라는 건 절대 아니지만은 어쨌든 과거의 스윙에서는 release and arm rotation이 제일 중요했어요.
예. 예.
멀리 나아가는 사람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예.
근데 지금은 장비가 좋아져서 선수들 평균 드라이버 거리가 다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성으로 바뀐 거죠.
아.
현대 스윙에 오면서. 그래서 손은 내버려 두고 어깨만 로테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rm rotation을 할 거냐 숄더 로테이션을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을 때 현대 스윙은 숄더 로테이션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아.
대부분의 선수가. 네, 이해 가셨죠?
예, 예.
그 arm rotation 역할을 숄더 로테이션이 바꿔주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깨가 과거에는 그냥 어느 정도 보조적인 역할만 하고 손이 여기에서 arm rotation을 감는 걸로 한다면 지금은 다운스윙 내내 거의 어깨가 로테이션이 되기 때문에 오른 어깨가 출발로부터 끝날 때 피니시까지 쭉 끝까지 나가는 이유가 마지막까지 도는 거예요. 어깨가.
아.
예, 그래서 웅크리고 가면서 이 어깨가 끝까지 돌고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아,
그러니까 기문국의 호랑나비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아,
호랑나비 춤 할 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이 어깨로 이렇게 끝까지 가져가면 계속 페이스 앵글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영향력이 큰 변동성이 줄어든다는 거죠.
어, 편차가,
편차가 줄어드는 이유는 이 페이스 앵글, 그러니까 손목의 각도에 의해서 이 거의 대부분 좌우를 해요. 60, 70% 방향성에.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 방법을 조금 이제 향후에는 달리 해가지고 요 어깨 로테이션으로 암 로테이션을 대체했다가 어느 정도 감각이 나온다. 그러면 두 개를 적당히 섞는 거예요.
음, 역으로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그대로.
그렇죠. 그 어깨 로테이션을 하니까 약간 좀 전보다는 in to out이 아니라 약간 out in으로 덮어치는 느낌이 들잖아요.
예.
예. 그렇게.
어, 장작 편이죠.
그러면 소폭 거리는 줄어들더라도 방향성을 잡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방향성 위주로 가는 거죠. 예.
어,
거리는 소폭 줄어들지만 방향성이 일단 담보가 되기 때문에 이 어깨 스윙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좋은데요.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어차피 나중에는 이제 어깨 스윙도 해야 되고 암 로테이션도 해야 되고 거리를 요구할 때는 암 로테이션을 해야 되고 거리를 요구하지 않고 좀 더 방향성 위주로 갈 때는 shoulder turn을 해야 되는데 숄더 로테이션을 해야 되는데 두 개 다 할 줄 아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
예. 어,
필요에 따라서. 다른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으면 훨씬 좋습니다. 예, 그렇죠.
어깨가
예, 이렇게. 자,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숄더 로테이션을 할 때는 거리는 좀 10m, 20m 덜 나가더라도 무조건 일정 방향으로 보내야만 할 때에는 우리가 숄더 로테이션을 하는 거고, 페어웨이가 엄청 넓고 이거는 어떻게 쳐도 오비가 안 나는데 그럴 때에는 그 코스 설계를 어떻게 하냐면 넓게 해줘요.
음, 예. 아,
전장거리가 긴 파4홀 같은 경우는 좁게 하진 않아요.
예.
넓게 해주기 때문에 좀 맘껏 때려봐라 하고 그 설계자의 의도가 나오는데, 그럴 때는 그냥 암 로테이션으로 때려도 돼요.
음,
예.
음,
근데 뭔가 내가 일정한 어떤 그 구질, 스트레이트성 구질을 필요로 할 때에는 우리가 숄더 로테이션을 하는 게 훨씬 좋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해서 페이스 앵글만 일정하게 간다면 떨어져도 어디, 거기 중앙 어디에 떨어진다는 거죠. 예. 그 이제 메커니즘은 이해 가시죠?
예, 예.
예, 왜 선수들이 막 이렇게 웅크리면서 이렇게 치고 있는지.
예.
예, 그래서 그거예요. 예, 손을 안 쓰고 있다는 거죠.
아, 그대로 따라오네.
그렇죠.
몸이 돌아서.
만약에 손을 쓰면 얘가 올라와야 돼, 상체가. 손이 어떠세요? 총 길이를 봤을 때. 손이 펼쳐지는 만큼 상체가 튀어 오르면서 쳐야 되잖아요.
예,
근데 요거를 웅크리고 계속 간다는 얘기는 어깨만 돌고 있다는 거예요. 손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선수들이 치는 80%의 볼은 거리보다는 방향성 위주로 치고 있다는 거죠. 예. 확실히 페이스 방향이 엄청난 변동을 일으키다가 지금은 일정하게.
예.
예, 그거예요. 예.
음,
거리는 1, 20m 조금 포기하고 방향성으로 가려고 할 때,
네. 음.
까다롭고 뭔가 좁은 홀을 만났을 때, 티샷을 만났을 때, 예, 이랬을 때, 예, 예, 그렇죠.
아, 좁은 곳에 제대로 안 버리면 난리 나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암 로테이션은 드로우가 걸리면 진짜 많이 걸려요.
음, 예.
그래서 뭔가 이랬을 때는 왼쪽이 뭔가 위험했을 때, 이랬을 때 스트레이트성 내지는 아니면 약간 드로우나 아니면 드로우가 안 걸리면 약간의 페이드만 걸려가지고 왼쪽으로 안 가게끔.
아,
예, 그랬을 때 이 shoulder turn, shoulder rotation을 좀 더 해주는 겁니다.
음,
들어올 틈이 없는 거예요. 이게 들어올 틈이. 그러니까 얘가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려면 전제 조건이, 자, 백스윙 할 때 turn and push, turn and push 이렇게 같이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왼쪽 이 세 손가락하고 연결된 요 팔꿈치 요걸 그대로 누르면서 푸시로 밀면서 푸시로 미는데 왼 어깨를 푸시로 가는데 오른쪽 골반 어때요? 턴으로 같이 돌아줘야 된다는 거죠.
음, 예, 예.
안 그러면 우리 프로님들이 그 레슨하는 그거에 그 모순에 걸려요.
음,
프로님들이 그대로 빼세요 그러면 이런 현상이 나와요.
예.
이게 모순이거든요. 그대로 빼는 게 아니라 얘는 그대로 빼는 게 맞아요. 근데 왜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서 이 스퀘어가 되냐 하면은 얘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이해 가셨죠?
예, 예.
요거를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게요.
음,
백스윙 할 때는 이 골반이 turn, push and turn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회원님은 푸시, 푸시로 갔다가 턴으로 가면은 닫히는 거고, 푸시로 갔다 다시 푸시로 가면 열리는 거고, 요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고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는 턴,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푸시, 여기 골반을 이렇게 교정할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오늘은 많이 가운데로 가는데 그나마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 클럽 페이스가 이 골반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백스윙 할 때 이렇게 푸시로 밀려요.
예, 예.
이렇게. 그러면 리버스 피벗이 됐다가 다시 정상화되면 열리는 거고, 이게 그대로 다시 턴이 되면은 닫히는 거고.
음, 예, 예.
그러니까 손 동작은 많이 좋아졌는데 이 골반 동작이 안 되기 때문에 열리고 닫히고 있는데, 요거를 백스윙 할 때는 turn and push, turn and 다운스윙, 푸시.
그런 식으로요?
예, 앉으면서 이렇게 요 동작을 더 집어넣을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한 거는 최대한 손은 가만히 있고 요 각도 90도, 90도, 클럽과 내 손이 이루고 있는 이 각도 90도, 그 다음에 lower arm과 upper arm이 이루고 있는 이 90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들어가는 거죠.
예, 예.
들어갈 때 회원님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가죠.
음, 예.
만약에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됐다. 그럼 들어갈 공간이 있죠?
공간이 생기는구나.
계속 들어가죠. 이렇게.
음,
그 문제였으니까 그걸 다음 시간에 조금 더 교정해 드릴 테니까 잊어먹지 마시고 저한테 <laughs> 말씀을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